자기에 대한 긍정의 확언은 잠재의식을 변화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를 더욱더 믿고 응원하는 힘을 키울 수 있도록 에너지를 증진시킵니다. 숨을 들여 마실 때 나는 무엇이든 받아들인다고 생각해보세요. 숨을 내쉴 때는 모든 스트레스를 배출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자신은 반드시 변화한다고 생각하고 들어보세요. 시작합니다. 소원들이 이루어진 아침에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드디어 이루어졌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원했던 만큼 많은 돈들이 생겨 감사합니다. 돈이 내 주변에 항상 있음에 감사합니다. 돈이 나를 사랑함에 감사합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일어남에 감사합니다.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 감사합니다. 지금 나에게 풍요가 가득하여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던 오늘을 맞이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그토록 원하던 일들이 모두 이루어져 감사합니다. 소원들이 이루어진 아침에 감사합니다. 소원들이 이루어진 아침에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드디어 이루어졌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드디어 이루어졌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원했던 만큼 많은 돈들이 생겨 감사합니다. 내가 원했던 만큼 많은 돈들이 생겨 감사합니다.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 감사합니다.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 감사합니다. 지금 나에게 풍요가 가득하여 감사합니다. 지금 나에게 풍요가 가득하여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던 현실을 맞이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던 현실을 맞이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그토록 원하던 일들이 모두 이루어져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베스트 버전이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나를 위해 이루어집니다. 성공은 바로 나의 곁에 있습니다. 성공은 나를 좋아합니다. 나는 그런 성공을 나의 것으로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삶을 변화시킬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반드시 이루어냅니다. 나는 미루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성공을 미루는 것도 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부와 풍요로움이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성공 신화로 향하는 중요한 여정에 있습니다. 그 길은 나를 위해 넓고 편안하게 걸어갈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나를 도운다고 느낍니다. 내가 모르고 있던 나의 가능성들이 얼굴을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능성은 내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쉽게 이루어집니다. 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남에 있어 감사합니다. 돈은 항상 내 주변에 있습니다. 나에게 친구를 하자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내가 원했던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아침입니다. 나는 무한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지쳐있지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시작할 때는 바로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무한한 에너지가 있습니다. 나는 해로운 에너지를 자동적으로 차단합니다. 나는 나에게 해로운 에너지를 차단하고 무한한 에너지를 즐깁니다. 내 삶은 오늘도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앞에는 돈과 부와 풍요로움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풍요로움이 나에게 옵니다. 나는 오늘도 행운 가득한 삶을 살아갑니다. 행운은 나에게 오고 싶어 합니다. 그런 행운을 나는 오늘도 즐깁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주변에서 도와줍니다. 사람들은 항상 나를 도와줍니다. 나는 항상 그러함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아갑니다.